급변하는 기술 경쟁 속에서 한국 반도체 산업은 AI 기술과 융합하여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는 단순한 연산을 넘어 데이터 분석, 학습, 추론 능력까지 갖춘 차세대 기술입니다. 10위. 혁신적인 설계 기술을 바탕으로 고성능 저전력 AI 반도체 개발을 선도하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할 것입니다. 특히 시스템 반도체 설계 분야의 강점을 활용하여 맞춤형 AI 칩 개발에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9위. 5G, IoT 시대에 맞춰 엣지 환경에서 AI 연산을 가능하게 하는 반도체 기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LG AI 반도체 개발을 통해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 것입니다. 8위. AI 연산에 최적화된 고성능 메모리 기술은 필수적입니다. HBM High Bandwidth Memory를 넘어 더욱 진보된 PIM Processing -in 메모리 기술 개발을 통해 AI 반도체 성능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7위. AI 반도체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는 핵심 소부장 기술의 국산화가 중요합니다. 정부와 기업의 적극적인 투자와 기술 개발을 통해 소재 부품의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할 것입니다. 6위. 참신한 아이디어와 기술력을 갖춘 스타트업들이 AI 반도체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존 대기업들이 시도하지 않는 혁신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시장의 판도를 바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5위. 우수한 인재 확보는 AI 반도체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대학, 연구기관, 기업 간의 협력을 통해 AI 반도체 분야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기술 혁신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4위. AI 반도체는 자율주행차 로봇, 스마트 팩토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것입니다. 이러한 응용 분야의 성장은 AI 반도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을 견인할 것입니다. 3위. 정부는 AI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해 R&D 투자 확대, 규제 완화, 세제 혜택 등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지원은 AI 반도체 산업 성장의 든든한 뒷받침이 될 것입니다. 2위. 국내외 투자자들의 관심이 AI 반도체 분야로 쏠리고 있습니다. 대규모 투자를 통해 기술 개발, 생산 시설 확충, 인재 확보 등 AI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할 것입니다. 대망의 1위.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의 압도적인 경쟁력을 바탕으로 AI 반도체 시장에서도 글로벌 리더십을 확보할 것입니다. 혁신적인 기술 개발, 적극적인 투자, 정부의 지원 등을 통해 세계 시장을 선도하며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새로운 동력을 창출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국 반도체 AI의 밝은 미래를 엿보았습니다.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을 통해 대한민국은 AI 반도체 강국으로 우뚝 설 것입니다. 이 여정에 함께하며 한국 반도체 AI의 눈부신 발전을 기대해봅시다.